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무입니다. 제가 이번에 해볼 거는 바로바로 엠마 왓슨 인형 개봉기! 바로바로 올해 이천십칠 년 삼월 십육일에 개봉하는 미녀와 야수 엠마 왓슨 인형 개봉기를 해볼 겁니다. 이제 디즈니에서 미녀와 야수 개봉을 기념하면서 디즈니에서 나온 디즈니 필름 컬렉션 doll이라는 인형을 개봉을 해볼 겁니다. 이 인형 정말 많이 논란이 됐었죠. 그 디즈니에서 제작한 것이 맞나 싶을 정도로 아주 충격적인 비주얼을 갖고 있었던 그 엠마 왓슨 인형. 저도 처음에 인형 사진을 보고 저는 진짜 중국산 어, 짭인 줄 알았어요. 정말로. <laughs> 그 정도로 정말 이거를 사도 되는 게 맞나 싶었지만 저 말고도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 저는 이 인형을 구매 대행으로 네, 구매를 했고요. 저는 에셀트리라는 사이트에서 구매 대행을 했습니다. 이월 일일에 주문을 해서 오늘이 이월 십팔일, 십팔일이 걸렸고요. 저는 구매 대행이 처음이라 이게 뭐 배송이 빠른지 느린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느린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보통? 자, 그러면 오늘 아침에 온 이 친구 제가 빨리 한번 지금 열어보도록 하지요. 오, 오, 뒷 배경이 장난이 아니네요. 아, 근데 이게 뭐 세관 뭐 검사 같은 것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다 풀어져서 왔네요. 이 부분, 이 부분이 이렇게 풀어져서 왔는데 뭐, 네, 뭐 이해를 해야죠. 그러면 음, 뭐 이해는 하겠다고 얘기는 했는데 기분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뒷 배경에 이렇게 이 야수님과 이렇게 뷰티 앤 더 비스트 쓰여있고, 우, 어떡해. 벨 진짜 이 엠마슨 진짜 예쁘네요. 사실 이 야수도 지금 살까 말까 굉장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좀 가격이 나가지만. 그러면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 짠! 음, 네. 그렇군요. 이 얼굴은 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얼굴은 이렇게 생겼네요. 네, 얼굴은 이렇게 생겼는데, 근데 막 생각보다 그렇게 엄청 이상하진 않거든요? 이게 좀 영상으로 보면 좀, 아, 아, 이게 뭔가 싶기도 한데, 이게 실물로 보면 은근히 괜찮거든요? 이게 처음에 그 사진으로 봤을 때 이렇게 몸이, 이 바디가 굉장히 막 비루해 보여가지고 아, 이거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직은 뭐 그렇게 비루해 보이진 않고요. 네. <laughs> 얼굴도 그 사진으로 봤을 때는 머리통이 너무 커서 진짜 심각해 보였는데 이렇게 보니까 그렇게 머리통이 커 보이지도 않네요. 그럼 한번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지요. 다 됐습니다. 다 개봉이 완료됐고요. <gasps> 이거 보세요. 막 치마가 막 장난이 아니네. 치마가 막 엄청 풍성해요. 앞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고 뒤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어, 여기 접히고 난리가 났네요. 그리고 반짝이가 세상마상, 이 반짝이가 엄청 손에 붙어요. 세상에. 세상에 반짝이. 얼굴을 자세히 보면 얼굴에 주근깨가 있어요. 주근깨가 있고 뭐 여기로 보면 이렇게. 사실 이 얼굴 몰드 자체는 정말 저는 되게 훌륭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여기 머리에 이게 뭐 머리끈인지 뭔지 이렇게 달려있고 귀에 뭔가 있어요. 귀에 뭔가 페인팅이 돼 있고 목에 목걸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손에도 반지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손이 굉장히 물렁물렁하고. 그럼 한번 옷을 벗겨보도록 할게요. 이게 옷이, 옷이 그냥 원피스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상하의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치마 안에 종이가 엄청나게 들어있습니다. 이제 옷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 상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V라인에 여기 이렇게 술이 되어 있고 뒷부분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여기 이렇게 벨크로가 되어 있고 여기 막 꼬리, 막 연꼬리 같이 <laughs> 연날리기 할 것 같은 요 꼬리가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속치마는 이렇게 엄청나게 퍼져 있고요. 딱히 여기는 벨크로 없이 고무줄로 되어 있어서 그냥 다리를 이렇게 쑥 넣어서 입히는 거예요. 치마, 치마가 엄청 화려합니다. 엄청 화려해요. 이게 다, 다 낫, 낱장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지금 고정을 되어 있는 걸 제가 아직 안 풀었는데 다 하나하나 낱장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속치마도 달려있고 반짝이가 엄청납니다. 이 겉에, 제일 겉에 여기가 반짝이 엄청나고, 뭐 이거는 딱히 자수는 아니고 그냥 좀 더 진한 반짝이로 문양을 만들어 놨네요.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네. 찍찍이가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끝까지 절개돼 있진 않고 이렇게 조금만 절개가 되어 있네요. 요것도 다 이렇게 주름 일일이 다 되어 있고 여기도 뭐 마찬가지로 낱장이고요. 옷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썼다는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신발, 신발은 약간 금빛으로, 금빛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굽이 있습니다. 굽이 있고 밑창은 이렇고 그렇네요. 되게 신발이 엄청 귀엽고 엄청 짜금해요. 네, 신발은 이렇습니다. 목걸이를 조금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무슨 모양인지는 모르겠는데 목걸이는 이렇게 생겼네요. 그리고 이제 바디를 보는데 바디가 음... 네, 그렇습니다. 역시 벗겨봐야 안다고. 솔직히 어깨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어깨가 되게 좁아 보여가지고 머리가 너무 큰 거 아닌가 생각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실제로 보니까 어깨는 그다지 좁지 않습니다. 다만 하체가, 하체가 너무 부실해요. 이거는 심각합니다. 이 퀄리티 디즈니 클래스인가요, 이것이? 그리고 발목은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돌아가고요. 아, 너무 잔인한데? 팔목도 돌아가고요. 종아리, 요 무릎 관절 뻣뻣하고요. 뻑뻑하고 팔 관절, 팔 관절도 네, 삼백육십 도로 돌아갑니다. 여기도 어깨도 관절이 되어 있고 목도 관절이고 네, 바디가 아, 바디가 좀 심각하네요. 다리가, 그 중에서 다리가 특히 이거는 뭐 다리가 <laughs> 바디를 바꿔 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바디가 좀 심각하네. 그리고 베이비돌 같이 여기 팬티가 노란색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은 베이비돌은 파란색으로 바뀌었는데 얘는 노란색으로 되어 있네요.
근데 이게 사이즈가 진짜 작아요. 제가 여태까지 베이비돌만 사왔는데 베이비돌 보다가 이거 보니까 진짜 조그매요. 제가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요게 베이비돌인데 보이십니까? 얼굴이 그냥 거의 눈, 눈만 하다 그래야 되나? 눈 두 개 합쳐놓으면 얘 얼굴이 그냥 돼버리네요. 어, 진짜 작다. 이거 어떻게 페인팅 어떻게 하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얘기를 좀 해보자면 어, 헤어스타일은 뭐 괜찮았고 얼굴 몰드? 얼굴 몰드는 뭐 예상했던 것처럼 퀄리티가 상당했다. 옷도 뭐 되게 별로일 줄 알았는데 옷도 생각보다 되게 괜찮더라고요. 옷도 생각보다 괜찮았고 바디는 역시나 뭐 역시나 구렸다. <laughs> 그 정도? 결론은 그겁니다. 기대했던 것보다 괜찮았다. 하지만 어, 육만 원이나 주고 샀어야 했나? 약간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laughs> 근데 뭐, 뭐 리페인팅 잘 해주면 괜찮아지겠죠? 그 정도가 되겠네요. 벨 리뷰는. 그렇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진짜로 리페인팅 영상으로 만나요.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아기자기한 하루 되세요. 안녕!